자, 우리 아침 일찍 사부님네로 열로 왜 왔을까요? 자, 우리 구독자분이 어제 연락을 주셔가지고 보면 어라운드 뷰를 하러 왔는데, 안녕하세요. 네. 요 레이 차량에다가 그때 그 3D 어라운드뷰 그것도 장착 들어갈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별도 모니터를 하지 않고 그 순정이란다. 요 싸제 내비를 교체하고 여기에 나오게끔 작업을 할 거예요. 근데 사장님 어디서 오셨어요?
전북 익산입니다.
익산이요?
아유, 반갑습니다.
아이고 <laughs> 반갑습니다. 요거 드리러 왔어요.
아유, <laughs>
<laughs> 이게 어라운드뷰를 혼자 못하는 일이다 보니까 제가 그쪽에서 진행을 못해요.
예,
네, 조만간 좀 방법을 세워보려고요.
알겠습니다.
모든 걸 다 제가 있는 공간에서 할 수 있게. 동생이 아프고 그럴 수도 있지.
시끄러. 시끄러.
뭐가 시끄러워? 시끄러워 왜 어?
너 어떡하려고 그래? 너보다 동생이 많대 보면 어떡하려고 그래?
아, 만택이 오면 도망가려고. 자, 요 레이라는 차종이 실내 공간 활용성이 되게 좋은 차잖아요. 여기다가 근데 진짜 이게 실내가 엄청 넓거든. 이제 그리고 어라운드뷰를 장착을 할 때 여기 후방 카메라가 지금 있잖아요. 근데 순정 후방 카메라일 때는 저희가 옆에 카메라를 하나 더 달아야 돼요. 근데 사제 후방 카메라는 저거를 떼고 어라운드 뷰용 카메라로 쓸 겁니다. 카메라는 하나만 있는 게 이쁘다고 사장님도 얘기를 하셔가지고. 자, 이제 내 밑에 하늘 같은 동생 왔어요. 야, 너 빨리 저거 저 레이 어라운드뷰 해. 어라운드뷰.
네, 어제 준비해놨죠.
부직포 다 감아놨냐?
이거 감아놓은 거 보셨어요?
어디 부직포 어디다 감아놨냐? 보자. 그러네? 진짜 어제 다 감아놨네? 그치?
그리고 나머지 배선은 이제 하면서 마무리.
미리 미리 감아놓는 센스 좋아. 야, 너 이거 조만간 저기 11년식 머스탱도 해야 되는데. <laughs> 아니, 내가 하라 그러면 해야지. 내가 하라 그러면 해야지. 이거 어제 이 차 거 내비랑 갖다 놨냐? 은성이가 퀵으로?
네네. 받았어요.
이것도 있고 뭐 밖에 마스터도 있고 막 난리도 아니야. 이 어라운드 뷰도 근데 주의를 하셔야 될 부분은 참고용이지. 그게 뭐랄까 그 카메라를 너무 믿으시면 안 돼.
예, 예,
조그만하게 보이기 때문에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보단 작게 보여요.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너무 믿으시면은 그런 거는, 예.
일단, 예.
근데 실내가 이쁘다. 요런 것도 있고. 이따가 저희 내비 교체할 때 그 엔트립 억스, 저 엔트립 OBD 있잖아. 그거 좀 꽂아줘요. OBD 말씀하시더라고. 자, 이제 내 밑에 하늘 같은 동생 왔어. 여기 훔쳐갈 거 많다. 여러분 여기 뭐 한 무더기 훔쳐갈까요? 저 봐, 블랙박스도 잔뜩 있고. 뭐 훔쳐갈 만한 거 없나? 자, 이 안에도 볼까? 아니 뭐 만태가 훔쳐갈 거 없냐고. 왜 없어? 에이, 훔쳐갈 걸 줘. 야, 이거 뭔 오디오를 떠났냐? 뭔 차 거야?
스타.
아, 우와, 진짜 잔뜩 있다. 훔쳐갈 거 되게 많은데, 씨. 너 훔쳐갈 게 너무 많아요, 여기는. 아씨, 난 뭐 가진 것도 없는데. 뭐 다 묶어놨어?
올려놔? 아니 형, 내 차 광은 언제 까줄 거냐고. 하늘 같은 동생이 카메라 켜고 물어본다. 내 차 광 언제 까줄 거예요?
오늘 당장 할까?
그럼 나 뭐 타고 다녀? 자, 여러분, 여기 우리 그 사부님 가게인데 여기는 광 까는 곳. 광택도 하고 뭐 다 해. 부자요, 이 가게는. 까줄 거예요?
날짜 정하면 바로 해드리겠습니다.
돈 준다는 얘기는 안 했는데. 도망가야지. 야, 젊어서 건강하다. 얘는 반팔이야. 우리 다 긴팔 입고 있는데 이 노인네들. 얘는 젊어갖고. 자, 요렇게 사이드미러 하부에 요런 공간 있죠. 요런 데를 활용해서 카메라를 붙일 거예요. 뚫어가지고. 자, 이제 저는 또 일이 예정된 게 있어서 썸즈공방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요 차량은 이제 끝나면 또 조심조심 또 가셔야 되고. 자, 저쪽 매장으로 저도 지금 넘어가야 되는데 예약이 제네시스 쿠페가 한데 지금 내비를 다 뜯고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철판 지금 열 줘가지고 막 싹 다 끌어놨잖아요, 철판을. 이거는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매장이 이쪽 매장 저쪽 매장 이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힘이 드네. 뭔가 방법을 세워야겠어요. 자, 지금 이게 다 됐다고 이제 연락을 와가지고 우리 가양동 매장으로 가고 있어요. 이제 매장이 진짜 이거는 뭐 수를 내야 되겠어. 혼자 일하는 이제 그 썸즈 공방이라는 공간, 그 공간에 이게 이걸 혼자 못 하다 보니까는 자꾸 이런 일이 벌어지는데, 다 왔습니다. 이제 왔어, 왔어. 우야든동 들어왔어. 자, 됐어. 마음에 드세요? 한번 보셨어요?
네.
작동하는 거? 자, 그러면 똑같이 버튼 누르면 켜지는 거야? 오, 또 눌러. 오, 이렇게 네 방향 다 나오고 또 눌러. 이렇게 3D로 돌려도 보고. 이게 이제 별도의 모니터를 지난번에 아반떼는 장착을 했잖아요. 근데 얘는 이제 사제내비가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같이 그냥 여기다 띄울 수 있게 작업을 해봤어요. 사모님 운전하시기가 좀 어떻게 편해지시겠어요? <laughs> 그러면 다행인데. 근데 어차피 뭐 후진하거나 뭐 깜빡이 켜거나 할 땐 또 자동이시니까. 자, 이렇게 왼쪽 깜빡이를 켜면 이렇게 비춰주고요. 자, 여기 보면 오른쪽 깜빡이를 내가 켜볼게. 그럼 이렇게 비춰주잖아. 이런 부분이 충분히 사각지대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 자, 이렇게 기어를 빼면, 깜빡이를 빼면 이렇게 돌아오죠. 다시 여기서 이 상태에서 깜빡이를 켜도요, 딱 켜져요. 이 상태에서 해도 딱 켜지고, 이렇게 하면 돌아오고 하니까 충분히 이제 좀 운전하시기가 좀 편안해지시면 좋겠네요. 내 차도 하나 달아주시죠.
네 차에 달자.
공짜로.
돈 줘.
안 되겠어, 이 양반. 형, 내 차도 하나 달아줘.
어? 네가 달어. 사서.
공짜로 좀 달아줘. 배째, 삥 좀 뜯게.
이씨 뭐 공짜 같은 소리.
어?
세상에 공짜가 어디?
세상엔 공짜가 왜 없어. 자, 여러분, 요거 요렇게 해서 잘 끝났습니다. 우리 차주분도 이제 잘 올라가시고 안전운전 하시면 되겠어요. 아, 작업 한 대 했더니 완전 폐허구만. 가게가 폐허야, 폐허. 자, 썸즈공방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보다 늘 행복하시고요. 야, 마스터는 뭐하고 있는겨?
스피커 작업이요.
스피커 바꾼다고?
스피커 바닥 우퍼.
바닥 우퍼에 스피커까지 추가? 야, 이거 딜러 차라며.
네.
근데 거의 캠핑카야.
전국적으로 여행 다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놀러 다니는 사람 같은데?
저기 지도가 있잖아요. 저쪽.
자, 물러가겠습니다. 오늘보다 늘 행복하시고요. 안녕. 자, 배달, 배달. 야, 이 차는 뭐 일주일이 지났는데 아직도 이래. 이제 끝나가는 거야, 이거?
어닝하고 루프 캐리어하고 사다리 이제 달아요.
어닝하고 루프 캐리어하고 사다리? 와, 진짜 집을 만들어, 집을 만들어.